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사순절 수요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가지고 보혜사를 누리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어드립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신, 가룟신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떠나가신다는 소식을 가지고 매우 근심하며 있었습니다. 이것이 십사 장 전체 내용 아닙니까? 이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보혜사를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혜사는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오늘은 성령님에 관해 함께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왜 성령님을 보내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보면 나를 믿는 자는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보다 큰 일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더 큰 일도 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큰 일이라고 하니까 성령이 하시는 일은 능력을 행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분이 많습니다. 신비로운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으로 인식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어떤 신비한 일을 하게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성령님은 단순히 능력으로 인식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인격으로 봐야 합니다. 성령님을 능력으로만 생각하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성령님으로부터 어떻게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겠는가? 성령님을 은사나 능력으로만 생각하면 성령님을 향하여 가지는 우리의 관심은 능력입니다. 은사입니다. 더 많은 기적과 더 많은 은사와 더 많은 특별함을 요구합니다. 우리 위에 특별함으로 내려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을 인격으로 본다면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어떻게 하면 나를 더 사로잡을 수 있을까? 성령님께서 인격이시기 때문에 나와 교제하십니다. 나와 관계 속에서 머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성령님과 더 깊은 교제에 들어갈 것인가? 성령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아갈 것인가? 성령님을 더 깊이 누릴 것인가에 관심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에는 성령님에 대한 이해가 참 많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으로만 이해하다 보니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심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인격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성부 하나님도 아버지 되십니다. 성자 예수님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아픔을 가지고 십자가에 오르신 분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도 인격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지혜를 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십육 절 끝에 보면 보혜사를 보내주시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무엇을 주고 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함께 계신다는 것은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슬픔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의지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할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실 분이십니다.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마음을 아시고 나를 위로하시며 격려하시는 인격이신 성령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렇다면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십칠 절에 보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하였습니다. 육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정은, 증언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를 보게 하시고 그 가르침을 믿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갈 수 있도록 안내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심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계심으로 우리가 그를 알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십니다. 세 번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성령님은 우리를 외롭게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치시고 안내하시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관계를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며 기뻐하며 살아가도록 날마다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더 깊은 관계 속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더 깊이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후반부 십구 절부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약속은 제자들에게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약속을 하고 계십니까? 십구 절에서는 세상은 예수님을 보지 못할 것이지만 너희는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의 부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주님 안에서 다시 부활하게 되는 소망을 분명히 가지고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십 절에서는 너희가 알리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아는 확실한 지식을 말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십일 절에서는 나를 나타내리라고 약속하십니다. 누구에게 나타내십니까? 계명을 지키는 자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 계명을 주신 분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 안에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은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와 함께 살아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도 동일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것을 분명히 믿으며 오늘을 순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순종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분명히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